제가 처음에 회사에 입사했을 때 경리 업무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엑셀로 하나하나씩 다 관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매출도 커지게 되고 업무도 많아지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리나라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경리나라는요, 경리 업무 경력이 없어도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더라고요. 출근 후에 매일 아침 일상이 달라졌어요. 시간 절약이 정말 많이 돼요. 예전에는 대표님이 뭐 1, 3분기, 1, 4분기 매출 얼마지? 라고 물어보시면 엑셀 파일 열어서 확인하고 일일이 찾아봤어야 됐는데 지금은 그냥 날짜 넣고 조회하면 딱딱 나오니까 제 업무 능력도 인정받고 또 그리고 퇴근도 빨라졌습니다. 자동 증빙 수집 기능, 은행 입출금부터 뭐 세금 계산서, 법인카드 사용 내역 등을 그냥 클릭 한 번으로 프로그램이 다 업데이트 시켜주니까 그냥 업무가 빨리 끝나거든요. 경리 업무의 최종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특별히 규모가 커서 자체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는 회사라면 대부분의 기업에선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문적으로 회계를 배우지 않더라도 경력이 없더라도 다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냥 프로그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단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다운받아서 제가 원하는 자료로 얼마든지 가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